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다행입니다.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어, 저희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은 예매하신 예매처나 에스엔에스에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 제작진이나 저희 출연진이 굉장한 힘을 많이 얻거든요. 그리고 저기 어, 지금 어, 후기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어서 어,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시고 바로 올라가셔서 스태프분에게 보여주시면은 저희 뮤지컬 티켓 바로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후기 이벤트도 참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후기 남기시려면 좋은 사진이 필요하시겠죠? 자, 이쪽부터 바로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어플로 좀 찍어주세요. 저희도 사람인지라. 그렇다고 또 너무 어플로 찍으면요, 외계인처럼 나올 때가 있습니다. 적당하게 모두 티 안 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니 너무 다행이고요. 여러분 늦은 시간에도 저희 공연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은밀한 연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